가성비 끝장! 기능성 끝장! 엘리에나 클린 끝장 세제. 빨래했는데 쉰내나고 퀴퀴하고 잘 안 지워진 때?
세제를 바꾸셔야 해결됩니다. 세정력이 2배, 2배로 끝장내드리는 끝장 세제.
바꾸십시오. 고농축 세탁세제. 적은 양으로도 세탁 세정력이 2배, 2배, 2배 강력하게 한 방에 끝장! 30년 기술력 세탁세제 전문기업이 대기업 납품에서 본사 브랜드로 론칭. 가성비 끝장! 기능성 끝장! 엘리에나 클린 끝장 세제.
우와, 보세요. 물에 넣기만 하면 순식간에 싹 풀어지는 기적. 그래서 이름도 끝장 세제. 2배, 2배 더 세게. 고농축 세제라서 아주 조금만 넣어도 소스에 범벅이 된 옷이 순식간에 하얗게. 세탁 효과 정말 강력합니다. 역시 30년 세제 기술력은 다르죠?
베이킹파우더 함유, 찝찝함 없이 더 개운 깔끔한 세탁. 10가지 유해 성분 무첨가, 피부 저자극으로 아기와 노약자들 의류 세탁 걱정 없이.
고농축이라 조금만 넣어도 때가 쏙 빠지고 성분도 안전해서 너무 좋아요.
또 있습니다. 라일락향 가득 향기 끝장. 보들보들 섬유케어 끝장 섬유 유연제까지 함께 드립니다.
화장품 보습 원료인 글리세린 함유, 섬유 보습 케어는 물론 127년 전통 프랑스 향료 기업의 기분 좋은 향기가 무려 2주간 지속. 옷장에 오래 넣어놔도 퀴퀴함 없이 라일락 향기 끝장.
실내에서 말려도 옷에서 퀴퀴한 냄새가 안 나고 향기가 은은한 게 오래가서 참 좋아요.
고농축이라 2배, 강력하고 확실한 세탁 효과. 진짜 끝장입니다. 실내 건조해도 쉰내 없고 늘 은은한 향기까지. 그래서 이름도 끝장 세제. 가격까지 우와, 완전 끝장입니다.
고농축 세탁세제, 더 이상 비싸게 주고 구매하지 마세요. 끝장 세제니까 가격까지 끝장. 2.5리터 대용량 하나, 둘, 셋, 넷, 총 10리터. 그리고 2.5리터 대용량 섬유 유연제까지 하나 더. 총 250회분 분량을 더 70% 폭탄 인하가 29,900원.
정말 좋죠? 이 많은 구성이 29,900원? 끝장 세제, 끝장 가격! 오늘 놓치지 마세요.
체험용 한 통 다 써보시고 기존 제품보다 1%라도 불만족 시 100% 환불 보장. 잠깐! 두 세트 구매 시엔 10,000원 추가 할인까지.
한 통이 무료 체험이라 써보고 안 좋으면 반품하려고 했는데 요거 엘리아나 때도 잘 빠지고 향기도 정말 대박이에요.
브랜드 비용, 마케팅 비용 싹 없앤 가성비 갑! 대용량 5통 29,900원이면서 무겁게 사서 들고 가실 일 없이 집 앞까지 배송비 전액 무료! 수량 소진 전에 빨리 구매하세요. 쉰내나고 퀴퀴한 옷! 이젠 세제부터 바꾸세요. 바꾸십시오. 고농축 세탁세제. 적은 양으로도 세탁 세정력이 2배, 2배, 2배! 강력하게 한 방에 끝장! 가성비 끝장! 기능성 끝장! 엘리아나 클린 끝장 세제!
세상에 때가 얼마나 쑥 빠지는지 쉰내도 싹 사라졌어요. 그리고 비 오는 날 집안에서 말려도 냄새가 안 나서 너무 좋아요.
직접 보십시오. 고농축 끝장 세제에 조금만 넣고 소스 묻은 셔츠를 담갔다 꺼내기만 하면 깨끗하게 싹! 고농축의 힘!
야, 2배 더 강력한 고농축이라 세탁 효과 갑! 이제 끝장 세제가 답이죠?
하나 더! 끝장 섬유유연제까지 더 드립니다. 화장품 보습 원료인 글리세린 함유. 섬유 보습 케어는 물론 127년 전통 프랑스 향료 기업의 기분 좋은 향기가 무려 2주간 지속. 옷장에 오래 넣어놔도 퀴퀴함 없이 라일락 향기 끝장! 고농축 세탁세제 더 이상 비싸게 주고 구매하지 마세요. 끝장 세제니까 가격까지 끝장! 2.5리터 대용량 하나, 둘, 셋, 넷, 총 10리터. 그리고 2.5리터 대용량 섬유유연제까지 하나 더. 총 250회분 분량을 더 70% 폭탄 인하가 29,900원.
한 통은 무료 체험. 일단 써보세요. 한 통 다 쓰시고도 기존 사용 제품보다 불만족 시 100% 환불해드립니다. 잊지 마세요.
브랜드 비용, 마케팅 비용 싹 없앤 가성비 갑! 대용량 5통 29,900원이면서 무겁게 사서 들고 가실 일 없이 집 앞까지 배송비 전액 무료! 빨리 구매하세요.